2023년 6월 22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2장 22절부터 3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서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를 증언하셨느니라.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으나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음이라. 다윗이 그를 가리켜 이르되 내가 항상 내 앞에 계신 주를 뵈었으며 나로 요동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그가 내 우편에 계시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기뻐하였고 내 혀도 즐거워하였으며 육체도 희망에 거하리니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임이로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셨으니 주 앞에서 내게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리로다 하였으므로 형제들아, 내가 조상 다윗에 대하여 담대히 말할 수 있노니 다윗이 죽어 장사되어 그 묘가 오늘까지 우리 중에 있도다. 그는 선지자라. 하나님이 이미 맹세하사 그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그 위에 앉게 하리라 하심을 알고 미리 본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그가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더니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느니라. 다윗은 하늘에 올라가지 못하였으나 친히 말하여 이르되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으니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여러분의 삶 가운데 받았던 것 중 가장 귀한 선물은 무엇입니까? 기억나는 선물이 있으신지요? 이런 모든 것들을 떠나서 우리의 삶과 영혼에게 가장 큰 선물은 아마 복음일 것입니다. 복음이 우리에게 선물이 될 수 있는 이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가 기대치 않았던 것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복음 때문에 우리는 새롭게 태어날 수 있고, 복음 때문에 우리는 고난 중에서 승리와 소망을 기대할 수 있게 되었고, 복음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과 다시 함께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복음은 우리가 삶을 바라보는 시각을 송두리째 바꾸어 줍니다. 복음이 없었다면 여전히 우리는 사망의 권세 아래 있게 되었을 거고, 복음이 없다면 우리는 고난 중에서 절망과 탄식으로 점점 어둠의 수렁으로 빠졌을 테고, 복음이 없었다면 우리는 전능자 하나님과 하나가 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처럼 복음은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베드로도 그의 설교에서 복음에 대한 설교를 합니다. 베드로가 이야기하는 복음이란 무엇일까요? 먼저 베드로가 말하는 복음이란 우리가 죄인임을 깨닫게 해줍니다. 23절을 함께 보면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주었으나. 베드로는 하나님께서 이 땅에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다고 말하죠. 그리고 많은 이적과 말씀을 통해 그분이 메시아이심을 사람들에게 보이고 증언하였으나 무지한 백성들이 그것을 믿지 않고 십자가에 못 박았다고 선언합니다. 베드로도 그렇지 않습니까? 주님 앞에서는 불같은 성격으로 예수님을 지키려고 했던 자였지만 결국 그는 예수님의 말대로 그분이 누구인지 그리고 예수님이 누구인지 모른다고 그분을 배반하기까지 했습니다. 모든 이들은 그 베드로의 말에 벙쪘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토록 기대하고 기대하던 메시아를 우리가 직접 우리 손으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고 어찌하지? 아마 그들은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난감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후에 37절을 보면 백성들이 이렇게 말하죠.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그러니까 그 말을 듣고 당황하는 겁니다. 어찌해야 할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 무지로 예수님을 죽이려 했던 자들이 이제 진정한 메시아를 자신들의 무지로 죽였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복음이 그들의 무지를 깨닫게 해준 거죠. 복음이 그들이 예수님께 어떠한 행동을 하였는지를 깨닫게 해주는 겁니다. 복음이 그들의 죄를 깨닫게 해주는 거죠. 오늘 본문 24절의 말씀처럼 예수님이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심으로 진정한 메시아이심을 증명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참된 복음 앞에 자신들이 틀렸음이 드러나는 걸 발견하죠. 이제 깨닫는 겁니다. 아, 우리가 이제 죽을 수밖에 없네. 살 길은 하나구나. 살 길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에게로 돌아가는 거구나. 진정한 복음이 그들의 무지를 깨우쳐 주게 하고 진정한 복음이 이 세상을 살아가며 무엇을 붙들고 살아가야 되는지를 깨닫게 해주는 거죠. 우리가 우리 스스로의 무지를 깨우쳤다는 건 뭘 의미합니까? 내 스스로가 죄인임을 발견했다는 게 무슨 의미죠? 나는 변화가 필요하다는 걸 의미해요. 나는 내가 지금 무지하니까 이 무지한 상태에서 나와야겠다라는 걸 깨닫게 해주는 거죠. 변화가 필요하다는 걸 의미하는 겁니다. 우리가 죄인임을 깨달았다면 이제 변해야죠. 근데 재밌는 건 뭐냐면 죄로부터의 속박, 그러니까 죄로부터의 구원은 우리가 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 죄로부터 절대 자유로워질 수 없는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이죠. 설령 우리가 우리의 죄를 스스로 사한다 할지라도 뒤돌아서면 바로 죄를 짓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죄는 우리 스스로가 어찌할 수 없는 겁니다. 근데 진짜 복음의 힘이 여기서 나오는 거죠. 복음은 우리를 죄인이라고 이야기하지만 거기서 정죄함이 끝나지 않습니다. 그 죄인된 신분에서 우리를 구원해 줍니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흠없는 분을 통하여 우리를 깨끗게 하며 죄사함을 선포합니다. 27절을 보겠습니다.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이미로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셨으니 주 앞에서 내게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리로다. 그렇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단순히 음부에 내동댕이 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거기서 죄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에게 생명의 길을 제시해 준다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내가 얼마나 죄인인지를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위와 같은 사실이 정말 더 큰 은혜로 다가오게 됩니다. 그래서 복음은 우리가 죄인임을 깨닫게 해주는 동시에 우리에게 죄 사함을 받았다고 선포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놀라운 사건의 주인공은 바로 우리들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신 위대하고도 아름다운 일이 바로 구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구원은요, 그냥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즉흥적으로 생각하는 임시방편의 대응책이 아닙니다. 베드로는 후에 베드로전서에서 이렇게 말하죠. 베드로전서 1장 10절에 이 구원에 대하여는 너희에게 임할 은혜를 예언하던 선지자들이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폈다. 구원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나를 죄의 구렁텅이에서 끌어내시기 위해 임시 대응책으로 마련하신 방편이 아니라는 거예요. 구원은 이미 구약의 예언자들을 통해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드러내신 사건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나타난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는 구약 성경에서부터 미리 계획되고 예언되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건 무슨 의미예요? 하나님은 치밀하시고 그만큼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뜻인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다시 살아나심은 인간인 우리의 삶과는 다소 거리가 느껴지는 게 사실입니다. 근데 그분은 죄와 허물이 없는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감안하면 예수님의 죽으심과 그 부활하심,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복음의 동기는 어쩌면 우리와 가장 가까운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신 부활의 동기가 나를 향한 그 주님의 사랑에 있다고 생각하면 이 이야기가 전혀 우리와 거리 떨어진 이야기가 아닌 거예요.
어떤 측면에서 우리의 삶은 예수님이 죽으신 그 무덤에서 시작해서 끝날 수 있습니다. 어둠으로 가득 차 있고 생기도 없고 목적도 없고 지금 이 순간만을 즐기려는 얕고 천박한 생각들로만 가득 차 있죠. 근데 복음은 말합니다. 죽음을 향해 가는 우리의 삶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함께 하실 때 그 무덤의 문이 열린다. 어둠에 묻혀있는 나를 환하게 비춰주는 생명의 빛이 들어온다고. 사랑하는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우리는 참 생명을 지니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 소망을 지녀야 됩니다. 복음은 우리를 죄인이라고 말하지만 그것을 정죄함으로 끝나지 않고 우리를 다시 살립니다. 그 복음을 직면하고 복음을 늘 품고 복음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경을 읽을 때 때로는 이 성경 속의 이야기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말씀들이 나의 삶과는 거리가 멀고 나를 향해 있지 않다고 생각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복음은 말합니다. 이 모든 이야기들은 너를 향해 있다. 우리를 향해 있다. 그리고 그것을 깨달을 때 우리가 얼마나 큰 은혜를 받았는 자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복음을 받은, 정말 구원을 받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다시 산 사람처럼 사람답게 오늘 하루를 살아가며 선한 영향력 끼치는 복음의 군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며 환난 중에 우리의 힘과 도움이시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며 환난 중에 우리의 힘과 도움이시라. 너희는 가만히 있어 주가 하나님 되말지어다. 열방과 세계 가운데 주가 높임을 받으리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며 환난 중에 우리의 힘과 도움이시라. 너희는 가만히 있어 주가 하나님 되말지어다. 열방과 세계 가운데 주가 높임을 받으리라. 사랑합니다 내 아버지, 찬양합니다 내 온 맘 다하여 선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주님 오심을 기다리며. 사랑합니다 내 아버지, 찬양합니다 내 온 맘 다하여 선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주님 오심을 기다리며 주님 오심을 기다리며 주님 오심을 기다리며.